혼자 모든 것을 다 받는 상속을 단독 상속.
단독 상속이라 국고에 귀속한다.
그렇군요. 예. 변호사님 뭐 좀 있어요. 예. 이제 법정 상속을 해야 하는지 하는 부분 살펴봤습니다. 법정 상속을 하게 될 경우에 어떤 절차를 이제 거쳐서 예, 재산을 나누게 되는가 하는 내용을 이제 공부하는데요. 예, 이번에는 재산의 분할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떤 비율로 재산을 나누어야 될 것인가. 예, 복잡하지 않은 상황 속에 이제 일반적인 그런 예, 이제 가정에서 일어나는 그런 상황을 중심으로 해서 예, 이번 시간은 좀 숫자를 중심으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예, 법정 상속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은 유언을 남기지 않고 죽었을 때 혹은 유언의 내용이 잘못돼서 효력이 없는 유언을 남겼을 때 법에서 이야기하는 이제 법정 상속을 하게 되죠.
네. 네.
예, 이제 법정 상속을 하면 가장 먼저 우리가 다뤄야 될 그런 부분이 뭐냐면 예, 상속 순위를 결정하는 것이다.
순위. 예.
이렇게 말씀 간단하게 요약을 해주시죠.
그죠? 예, 예.
상속 순위.
그러죠. 상속 순위로 따지면 이제 제일 먼저, 어, 돌아가신 분, 피상속인의 그 자녀와 배우자.
예, 그 일 순위.
또, 예, 배우자라 하면 돌아가신 분이 남자일 경우에는 부인이 되겠고, 돌아가신 분이 여자일 경우에는 남편이 되겠죠.
예.
그 사람들이 항상 일 순위가 되고요. 그 일 순위가 없을 때, 즉 돌아가신 분의 자녀와 배우자가 없을 경우에는 그 돌아가신 분의 부모가 이 순위로 이제 상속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돌아가신 분의 그 자녀, 배우자, 부모 이렇게 모두 없을 때는 돌아가신 분의 이제 형제 자매들이 이제 삼 순위로 어, 상속을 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돌아가신 분의 자녀, 배우자, 부모, 형제자매 모두 없을 때는 사촌 이내의 이게 방계혈족, 어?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의 형제들의 자녀들, 거기에 손자들까지 해가지고 사촌 이내입니다. 사촌 이내의 방계혈족들이 예, 상속받게 됩니다.
예, 지금 이제 우리 김 변호사님 설명해 주신 이런 내용들은 예, 사실 이제 간단하게 표현이 되어 있지만 복잡한 상황들이 괜히 많이, 굉장히 많이 예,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특별히 관심이 있는 분들은 예, 다른 편을 봐주시면 예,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세한 그런 정보들을 예, 얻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상속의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나면, 네, 그 다음 단계는 각각의 상속인들이 어떤 비율로 재산을 나누어 갈 것인가, 네, 이 비율에 따라 재산을 나누는 일이 있게 되는데요.
예. 예. 그렇죠. 이제 몫이요. 몫이 되는 거죠.
예, 예, 뭐, 예, 몫을, 예, 꼭 몫에 대한 것도 이제 법에 있는 내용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예, 그거 보면 범행은 이제 일, 이, 삼 순위 쭉 보면은 배우자만 있, 있다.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이 그 자녀가 없고 배우자만 있다. 그러면 당연히 뭐 배우자가 전부 이제 상속을 하겠죠. 혼자서. 그 다음에 돌아가신 분이 이제 그 배우자는 없고 자녀만 있다. 그러면 자녀들 간에는 똑같이 다섯 명이면 오분의 일씩, 세 명이면 삼분의 일씩 이렇게 균등하여 이제 상속을 하게 되고요. 돌아가신 분의 배우자도 있고 자녀가 함께 있을 경우에는 좀 다른 독특합니다. 자녀들 간에는 동등하게 남자고 여자고 결혼했고 안 했고 동등하지만 부인은 자녀들보다 오십 퍼센트 더 많이 갖습니다.
예, 꼭 부인이 아니라 배우자.
이게 아 배우자, 아, 배우자, 어, 남자,
예, 우리 김 변호사님 항상 그 여자가 뭐 오래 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아 예, 배우자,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 자녀가 세 명이고 배우자도 있다라고 했을 때 그 사억 오천 정도의 재산을 남겼다 그러면 자녀들은 똑같이 일억, 일억, 일억 이렇게 삼억을 갖는 거고 일 인당 이렇게 부인은 또 남편은 배우자는 자녀보다 오십 퍼센트 많은 일억 오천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 합치면 이제 사억 오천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배우자는 자녀보다 오십 퍼센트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 이 민법이 개정되기 전에도 이런 비율로 하셨습니까?
예, 예.
예.
예전에도 배우자는 그랬습니다.
아, 특별 대우를 받았습니까?
예전에, 예전에 개정되기 전에는 호주 상속이라는 게 있어가지고요.
예. 예. 예, 예.
이천팔 년도에 호주 상속제도가 호주제가 폐지됐는데 그 전에는 호주, 보통 이제 장남이 되겠죠.
예. 예, 예, 예.
호주가 다른 형제보다 오십 퍼센트 많이 상속받았고 배우자 역시
예. 자녀보다.
호주가 아닌 다른 자녀보다는 오십 퍼센트 많이 상속했습니다.
자녀.
예.
아, 예. 예, 그 다음 단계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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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배우자, 돌아가신 분의 배우자하고 직계 존속만 남았다라고 하면은 역시 배우자가 최고니까, 어? 배우자는 이제 부모들은 아까 말한 자녀처럼 동등하게, 그게 엄마가 한 명 있으면 일, 또 부모가, 이제 부모가 있으면 각 일인데 자기 부인은 부모보다 오십 퍼센트 많이 갖습니다. 그럼 뭐냐면, 아, 삼억 오천을 남기고 죽었다. 그랬는데 배우자가 있고 부모가 있다. 그러면 부 일억, 모 일억, 배우자는 일억 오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돌아가신 분의 자녀도 없고 배우자도 없고 부모도 없고 오로지 형제자매가 있다. 그러면 형제자매들이 똑같이 나이가 많든 적든 간에 똑같이 나눠 갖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대개 이런 비율로 이제 나눠 갖는다.
예.
그러니까 이제 사실 뭐 상속인들이 제대로 결정되고 상속 우선순위만 우리가 제대로 알 수 있다고 하면 이건 이제 산술적인 그런 문제네요.
그렇죠.
뭐 상대적으로 어렵지 않은 그런 내용이 될 텐데요.
예. 예, 예.
제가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제가 숫자를 가지고 이제 김 변호사님과 좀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예.
예. 재산을 구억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배우자 혼자 있을 경우에는
배우자만 다, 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혼자 모든 것을 다 받는 상속을 단독 상속.
단독 상속이라고 하죠. 예, 예, 예.
예. 그건 아주 깔끔하네요. 그죠?
그렇죠.
예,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뭐 나눌 필요도 없이 이제 단독 상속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예, 이제 상속인이 하나만 있을 경우에 예, 단독 상속이라고 한다.
예. 네, 예. 그렇죠. 예.
그럼 하나보다 더 있을 때는 뭐라고 부릅니까?
뭐, 글쎄, 그 공동상속이라 보죠?
공동, 아, 공동상속.
공동상속. 예.
예, 그렇군요. 예. 자, 단독 상속과 이제 공동 상속의 경우 이렇게 이제 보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구억이라고 재산을 이제 구억이라고 봤을 때 배우자, 아들 하나, 출가, 이제 아들 하나, 미혼인 딸 하나, 출가한 딸 하나.
예. 예.
아, 이렇게 있으면 이제 돈을 어떻게 나눠 가져야 되죠?
예. 배우자는 자녀들의 보다 오십 퍼센트를 더 받으니까 배우자는 일 점 오로 하고 아들 일, 딸 일, 딸을 출가하든 안 하든 일로 봤, 이렇게 보면은, 에, 그, 이 분모 분자로 계산하면은 그 배우자가 구분의 삼이 되겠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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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삼억.
어, 구분의 삼이니까 구억에 삼억이 되겠죠.
구억이니까, 예, 예.
아들, 미혼 딸, 출가한 딸 하면 구분의 이, 구분의 이니까는 각 이억씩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세 자녀가 각 이억씩 가져가고, 이제 배우자가 삼억을 받는다.
네, 똑같이. 예, 예.
예, 그렇게 하면 되고요. 예, 이런 경우는 어떻습니까? 배우자 없이 아들 하나, 미혼 딸, 기혼 딸 하나씩.
예. 네, 예.
예, 그러면 삼억을 어떻게 나눠야 되죠?
뭐, 삼억을 이제 똑같이. 왜냐면 아들, 딸 차별 없고, 그 다음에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 차별이 없기 때문에 똑같이 일억씩 이렇게 상속이 되겠습니다.
아, 그렇게. 예. 자, 그럼 조금 이제 복잡하게, 아까는 뭐 구억이니까 뭐 구분의 삼, 뭐 구분의 이 이랬는데, 조금 뭐 이렇게 어려운 산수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네. 네.
그냥 재산을 구억이라고 다시 가정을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신혼 때 남편이 죽어서 배우자와 시부모가 이제 남아있어요.
네.
시, 부모가, 양 부모가 다 살아있을 때 자녀는 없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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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럴 경우에 구억을 어떻게 나눠야 되죠?
배우자는 시부모의, 시부모의 오십 퍼센트를 더 받으니까 배우자는 일 점 오, 그 다음에 시부 일, 시모 일 이게 되겠죠.
예. 예. 예.
어, 그러면, 아, 육분의, 아, 칠분의 삼, 배우자가 칠분의 삼이 되겠고요.
예, 예.
시부는 칠분의 이, 시모 칠분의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예.
곱해, 곱하면 구억 곱하기 칠분의 삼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시부는 구억 곱하기 칠분의 이, 시모 역시 구억 곱하기 칠분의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야, 예, 예, 예. 예. 예, 우리 저 김 변호사님은 그 산수가 빨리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거 이제 보시면서 계산기 가지고 두드려, 두드려 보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예. 자, 다른 상황 한번 볼까요?
예, 예.
예. 어, 신혼여행에서 임신을 했고요.
예. 예.
예, 시부모가 생존한 경우.
시부모가 생존했습니까?
예, 예.
혼인신고는 했고요.
예.
아, 혼인신고 하고 떠났습니까?
예, 예.
성질도 굉장히 급하네. 예, 그래, 임신해, 임신했다는 얘기는 태아가 있다는 얘기네요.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는 상속인은 태아, 그 다음 배우자, 그러니까 이제 부인이 되겠네요.
예, 예. 예.
여기서는 시부모라고 한 거 보니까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있으면 시부모는 이제 상속 권한이 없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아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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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왜냐하면 그 손자가 생겼기 때문에, 예, 일단 없고요.
예.
그러면 배우자랑 그 임, 저기 태아, 어? 태아는 일, 그 다음에 부인은 일 점 오니까, 아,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오분의 삼, 오분의 이가 되겠네요.
아, 그러네요. 예.
예, 그러니까는 배우자는 구억 곱하기 오분의 삼, 자식은 구억 곱하기 오분의 이 이렇게 되겠네요.
예. 예. 예, 뭐 정확한 숫자는 역시 이제 보시면서 계산기 두드리면 되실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자, 이런 경우 볼까요? 배우자도 없고, 예, 예, 예.
배우자도 없고, 예.
부모도 이제 없고, 예.
예.
예, 그 다음에 자녀도 없고, 예.
예.
형제 자매도 하나도 없고요. 조카 하나만 남았습니다.
예. 조카.
예.
아. 그러니까는 형제, 형제의
사촌이네, 예. 예. 형제의 자녀 하나만, 예, 예, 예.
자녀 하나 남았네요. 대박 났네요.
예.
혼자 다 상속하겠네요. 왜냐하면 형제 자매는 대습 상속이 있기 때문에 그 조카가 만약에 여동생의 아들이다.
예, 예. 예, 예.
어? 그러면 아주 좋은 외삼촌을 둔 것이고, 어? 어, 남동생의 아들이다. 그럼 큰아버지 잘, 잘 둔 거죠.
아, 예.
대습 상속을 해서 자기 아버지의 돌아가신 분이 자기 아버지의 형이든 자기 어머니의 오빠든 여기는 대습상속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그, 그런 경우에는 그 조카가 상속을 받습니다.
예. 예.
예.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살펴본 내용, 이제 일반적인 가정이죠. 예, 특별한 그런 상황이 아니라, 예, 뭐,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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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런 이제 상황 속에서 예, 어떤 비율로 이제 법정 상속을 해야 하는지 하는 부분 살펴봤습니다.
네, 예. 이런 경우에는 종종 많이 일어납니다. 예, 예, 예.
뭐, 이, 이거 보시면서, 아, 우리 뭐 누가 돌아가시면 내 몫은 얼마나 될까? 뭐 이렇게 한번 계산해 보는 것도 어, 재밌는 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